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가는 우리들이 어떠한 마음으로 어, 교회를 세워가야 할지를 또 점검해보는 이 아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고린도전서 팔 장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좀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팔 절 말씀에 다시 한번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의 이 주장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주장이 뭡니까? 음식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지 못한다라는 거죠. 음식을 먹는다거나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상이나 아니면 반대로 심판을 받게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의미입니다. 음식물은 구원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는 거 우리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죠. 계속해서 보시면 우리가 먹지 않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고 먹지, 먹는다고 해서 더 잘 사는 것도 아니다라고 말씀하죠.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는다고 해서 무슨 부족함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그것을 먹는다고 해서 무슨 풍성함을 누리는 것도 아니라는 얘기죠. 유익이 있고 없고가 이 음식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신앙적인 결핍과 그 풍성함도 역시나 이 음식에 의해서 결정되는 건 결코 아니죠. 너무나도 지금 이 소위 말하는 고린도 교회에서 지식이 있다라고 말하는 그 사람들의 어떤 그 주장이 어, 너무나도 맞는 이야기들이에요. 하나같이 맞는 이야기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러한 그들의 지식을 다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믿음이 약한 자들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그 자세를 바꿔야 된다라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 어제도 우리가 생각해 봤습니다만 구 절 말씀도 계속해서 보시면요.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유가 있는 건 인정하지만, 그리고 맞지만, 그러나 그것이 약한 자들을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죠. 돌부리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십 절에도 보시면 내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하죠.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지식을 가진 사람이 우상의 집, 그러니까 뭐 신전이나 사원에 앉아서 우상의 음식을 먹어요. 그러면 약한 자가 그것, 그 모습을 보고 그 양심의 담력을 얻어서 강한 자들을 따라 함께 먹겠죠. 그런데 겉으로는 그렇게 하지만 실제로 그 양심을 보면 어떻겠습니까? 어제도 생각해 본 대로 아직도 연약했을 때의 그 우상에 대해 가졌던 생각들을 완전히 떨쳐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음식을 먹으면서 마음의 불안을 갖고 거리낌도 갖겠죠. 이렇게 해서 십이 절 말씀 보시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먹으면서 함께 하고 있지만 그런 그 마음 가운데 거리낌을 느끼는 것을 바울은 약한 양심이 상한다, 타격을 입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어떤 문제를 가져오겠습니까? 십일 절 말씀 보십시오. 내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다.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멸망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멸망을 한대요. 아주 강한 단어입니다. 큰 해악을 끼치는 것, 파멸을 가져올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지식으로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교회를 파멸시키는 일을 할 수 있다, 그 얘기죠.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인식을 해야 되는데 교회는 어떤 거냐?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들로 구성된 공동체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 교회를 약하다고 해서 가볍게 생각하는 것은 결국 누구를 가볍게 생각하는 겁니까? 예수님을 가볍게 생각하는 거죠. 따라서 바울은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보시죠. 십삼 절 말씀입니다. 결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십삼 절, 십삼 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는다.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해요. 바울은 음식을 먹는 일로 인해서 형제가 실족하는 일, 그러니까 뭐 죄를 짓고 방황하게 하고 뭐 불안하게 하는 그런 것들이 발생할 것 같으면 차라리 아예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다라고 말해요. 자신에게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있거든요. 바울은 이런 거에 거리낌이 없다고요. 뭐 저와 여러분도 이런 게 없지 않습니까? 이런 생각이 뭐 맞는, 맞는 생각이긴 해요. 그러나 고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그 형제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 형제가 상처가 될 거라면 그렇다면 난 먹지 않겠다. 영원히 먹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생각이 바로 참된 사랑의 생각이고 교회를 세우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술과 담배를 먹고 피우는 것도 생각해 보십시오. 솔직히 여러분 그거 한다고 해서 지옥 갑니까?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나 이것이 교회 형제들의 신앙을 세우는데 유익이 없고 좋지 않는 모습으로 비치고 실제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몸을 해치는 일이라면 그 먹는, 먹을 수 있는 자유를 제한을 해야 되겠죠. 실제로 믿지 않는 사람들의 눈에도 술 마시고 담배 피우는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도 진실한 신앙인으로 보지 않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자신의 자유를 제한할 수 있는 성숙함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지 우리의 먹고 마시는 것을 결정하는 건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먹고 마시는 이런 문제가 다른 사람들에게 고통을 줄 수 있다? 어떤 인식의 변화를 줄 수 있다? 그렇다면 스스로 제한해야 하는 거죠. 교회에서 어떤 행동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우린 자유가 있잖아요. 할 수 있습니다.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존재는 아닙니다. 약한 사람들이 상함을 입고 교회가 나아가는 그 방향에 있어서 걸림돌이 된다면 스스로 제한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지혜고 그게 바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자유를 어떻게 누리고 계십니까? 신앙인으로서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누릴 수 있는 그 자유를 어떠한 형태로 이렇게 풀어가고 계시고 나타내고 계십니까? 사도 바울과 같이 내 형제가 실족할 거라면 난 영원히 하지 않겠다 라는 그런 과감한 결단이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아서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겠다라는 그런 심정으로 영혼을 사랑하고 영혼을 바라볼 줄 알며 영혼을 위해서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를 제한하고 또 절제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신앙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